네, 안녕하세요. 바다입니다. 오늘은 된장국을 만들어 볼 건데, 된장국을 만들 건데, 저는 된장찌개가 아니라서 그 냄비로는 준비를 안 했고, 그냥 저는 이렇게 담을 그릇을 준비했고요. 담을 그릇 준비해 주시고요. 채소는 제가 이렇게 잘라놨어요. 채소는 제가 이렇게 잘라놓았고, 채소 애호박, 감자, 당근, 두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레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레진하고요. 레진 준비해 주시면 되고, 섞을 것이랑 섞을 곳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레진을 아주 적당량만 해주시고요. 초점이 너무 여기를 했나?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그리고 황토색 물감 또 준비해주세요. 깜빡 잊고 안 할 뻔했네. 황토색 물감을 이렇게 짜주세요. 짜주시고, 처음엔 조금 섞다가 색깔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섞어가면서 국물을 좀 만들어주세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좀 재료들을 소량만 넣고 섞어주세요. 두부가 많이 없군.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버무려주세요. 그리고 사각그릇에 밑에 조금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내 재료들을 같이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된장국은 이렇게 끝나요. <laughs> 되게 할 게 없다. 빨리 끝나니까 재미가 없네. 되게 간단해요. 이거는 제가 잡담을 안 해서 그런지 되게 간단하게 했네요. 잡담을 거의 하는데. 아무튼 이상 여기서 그냥 마치도록 하겠고요. 대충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까 천천히 말씀 못 드렸는데 저런 조그마한 그릇이나 아무 그릇을 준비하셔서 황토색 물감을 조작하신 다음에 그거 애호박 토핑하고 다른 토핑들 다 넣어서 이렇게 섞어주시고 토핑에 잘 보이게 이렇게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